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위대한 팔로워를 진행하게 될 김성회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리더에 대해서만 관심을 기울여 왔습니다. 때론 리더십에 대해 교육을 많이 받을수록 조직과 리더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게 되는 현실적 모순의 경우도 종종 보았습니다. 이상적 조직과 바람직한 리더의 요건에 대해 자신의 현실에서 부딪히는 상사를 대입하니 그 갭이 불만스러워졌기 때문이죠. 그리고 리더만이 이끄는 사람으로서 모든 것을 하거나 선도해야 한다고 기대해서이기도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